네, 안녕하세요. blue핑크요. 오늘은 제가 이마트에 가서 어, 콩순이 믹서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이렇게 다 사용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근데 우리 언니는 질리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저만 이렇게 갖고 놀고 촬영을 우리 언니가 합니다. 아, 럭키님이 하고요. 그러면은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있는 건요. 이렇게 믹서기와 어, 매직컵 두 개와 콩순이 팬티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있는데 이게 하니까 물이 이렇게 계속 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안 갖고 놀게요. 먼저 이 믹서기가 있으면 손을 먼저 걷어주고 컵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컵이 필요하시고 물을 담아줄게요. 반? 컵의 반 정도만 해도 돼요. 그래서 이거 뚜껑을 열어주세요. 뚜껑 열어주고 한 어, 매직컵 하나를 하나를 뚜껑을 열어주고 시작할 건데요. 어, 두 개 다 뚜껑을 열고 할 건데요. 이렇게 있죠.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어주세요. 안 돼! 이렇게 넣어주고 한 번 더 넣어주세요. 그냥 가만히 놔둬주세요. 한 번 더 넣어주세요. 이만큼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됐죠. 그럼 휴지가 필요해요. 나중에는. 또 뚜껑을 닫아줄게요. 뚜껑, 뚜껑. 꾹 먼저 눌러주시고 이걸 딱. 네, 이렇게 다 완성됐죠? 그래서 가짜를 띡 눌리고 이걸 푸시. 아, 먼저 물이 튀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꼭 안 해도 되고. 먼저 어 이렇게 하고 눌러줄게. 후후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거 빼줄게요. 이거 젖었어요. 그래서 필요합니다. 네. 네, 그러나 뚜껑 열어주고, 음, 어, 뭐 할까요? 럭키님 선택해주세요. 어, 딸기, 딸기, 이렇게 딸기. 색이 변하는 매직컵입니다. 어, 다시 뚜껑을 덮고, 어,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는데, 빼서 넣어줄게요. 짜잔, 짜잔, 짜잔. 맛있겠죠? 이렇게 했죠? 어, 진짜 럭키님 말대로 한 번 더 넣어야 되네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한 번 더 넣어줄게. 럭키님의 말은 여기다가 넣으래요. 오, 참 좋은 생각이네요.
이렇게 넣어주세요. 한 번만 넣어주세요. 어. <laughs> 한 번만 넣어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됐으니까 뚜껑을 닫아줄 건데요.
머리 이거 물.
어, 여기 있죠? 요, 아이, 요 가운데 있죠? 가운데 이렇게 맞춰서 딱 눌려요. 여기 가운데, 가운데. 그래서 딱 눌러주고, 요게, 요 빨대가 이쪽 그림 있는데 쪽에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요 위에 놔둘게요. 요 위에, 요 위에. <laughs> 그리고 이거 한 번 더 만들어줄 건데요. 한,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<laughs> 또 이거 까먹지 말고 해주시고. 자, 돌립니다! 우후. 짜잔! 다 됐습니다. 여기 다 또, 아예 조금만 젖었네요, 이게. 휴지가. 휴지에 주목. 한번 눌려보세요. 근데 이게 눌리면 봐봐요. 이게 눌리면은 제가 눌려볼게요. 여기 주목해주세요, 여기. 그래서 딱 밑에 빨리 보세요. 밑에 딱 보셔야 돼요. 짜잔. 다 해서 어 먼저 이거를 빼주고 넣어줄게요. 넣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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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줘. 짜잔. 아, 예쁘다. 색이 정말 예뻐요. 그리고 시끄러운데 엄청난 양을 탁됩니다. 또 말했듯이 그림 있죠? 그러면 빨대 있는 쪽에 아, 아, 딱 넣어주세요. 짜잔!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이 두 개, 어, 다 됐죠? 응? 다 됐고, 이 믹서기 안에 또 뭐가 있어요? 아, 뭐, 어, <laughs> 뭐냐면요. 제가 해드릴게요. 어, <laughs> 이게 원래 그냥 가짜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이걸 여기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 딱 넣고, 여기에 손잡이 <laughs> 있죠? 요거를 하시면 되고. 한 번 더 열기는 너무 어려워. 너무 힘들어요. 하고, 요거를 부어볼게요. 한번. 짜잔. 부으면 이게 새, 새, 안, 안 새죠? 이걸 또 다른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설치 안 설치. 아, 새죠, 여기. 새죠, 여기. 새니까 안 되고, 가운데 딱 하셔야 돼요. 가운데? 싹 안 새요. 자, 그러면은 됐고, 또 딸기 주스. 짜잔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다 새죠. 아이고, 럭키님 잘 찍으시네. 이렇게 버려주고, 어, 안, 네, 그럼 안녕. 이상 blue핑크였습니다. 안녕.